도민회장님께서 여러분들께서 인사 말씀 잠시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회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회장이 날씨가 안 좋다고 그랬는데 저는 뭐 덥지도 않고 해가 쨍쨍 내리쬐면은 좀 짜증스러워요. 좋은 날씨에 뭐 여행을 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 여기 뵈니까 1세대 어르신들서부터 저는 2세대입니다. 또 3세대, 4세대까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그 3세대 또 2세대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 조직이 무엇인가, 오늘의 이러한 여행이 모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실향민입니다. 우리 전체 실향민이 지금 현재 한 850만이라고 그렇게 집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는 아주 미미하게 1%도 안 됩니다. 저희 미수복 강원도의 인원이. 하지만 뭐 항상 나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물이 많은데, 홍수가 돼서 물이 많은데 그 다른 도, 황해도 300만, 뭐 평안도 250만, 평안북도 200만 뭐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우리는 뭐 아주 미미합니다. 뭐 인원을 말씀드리기도 송구스러울 만큼 미미한데 우리는 강원도 샘물이다. 우리는 약수물이다. 너희들은 홍수가 나서 흙탕물 먹지도 못한 물들이지만은 우리는 약수물이니까 먹을 물 없으면 우리 강원도로 오라고. 지금 현재 7도가 돌아가면서 연합회장을 하는데 작년에 연합회장을 저희 강원도에서 제가 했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70년 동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독일을 방문해서 메르켈 총리의 아주 큰 환영을 받았었습니다. 독일을 간 거는 우리 그 독일의 우리 통일부 장관격인 베른트 파브리티우스라는 장관이 저를 초청해서 우리 사무국장하고 또 다른 회장님들 세 분을 모시고 다녀왔는데 독일 가서 느낀 바를 간단하게 우리 3세대 4세대 우리 젊은이들 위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그 베를린에 가서 그 베를린 장벽이 있던 자리들을 가보니까는 거기에 많은 박물관들이 있습니다. 아마 박물관 수백 개가 되고 올해 6월 달에는 우리 그 나라의 그 아마 그 제일 큰 국립박물관보다 더 큰 그런 박물관을 지었어요.
그 외에 그럼 우리가 이런 말들, 혹자들은 이런 말들을 합니다. 1세대 어르신들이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면은 우리 조직이 의미가 없고 무너진다는 그런 말씀들을 하는데, 돌아가서 느낀 거는 아, 그렇지 않구나 하는 걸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저희가 마지막 남은 분단국가이기 때문에 독일의 초청을 받아서 영광스럽게 다녀왔는데, 거기서 느낀 거는 이런 아픈 역사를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예? 그 사람들은 많은 박물관을 짓고 그걸 교육의 장으로 활용해서 유치원 학생들서부터 고등학교 대학생까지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앞으로 이런 조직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활성화돼서 젊은이들한테 어떤 우리 그 출신지에 대한 어른들, 부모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에 대한 출신지에 대한 그런 어떤 애향심이라든가 그것도 고취시킬 수 있고, 이런 또 부끄러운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 그 도민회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요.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3세대, 4세대를 아우르는 그러한 멋진, 예? 멋진 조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3세대, 4세대 어린이들, 젊은이들 다 같이 함께 왔는데, 오늘 이런 자리에서 아, 할머니의 고향이, 할아버지의 고향이 어디고 부모님의 고향이 어디고에 대한 그런 설명도 좀 해주시고, 그런 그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간간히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들이 좋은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행이 즐거운 여행이 되시고, 조금 먼 것 같아요. 앞으로 조금 거리 가까운 데로 주시세요. 가서 놀 시간이 없어요. 이거 왔다 갔다, 에? 시간 지나고 나면은 우리 그 앞으로는 또 청년회에서 이런 회합도 많이 모이면 좋겠지만은 적게 모여도 젊은이들 위주로 해서 청년을 위주로 해서 모이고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청년회 회의에서 그것도 한번 논의를 해보세요. 뭐 이게 뭐 어른들 모임인가 아이들 모임인가 젊은이들 모임인가 구분이 안 가게 하지 말고 어른들은 인솔자로서의 역할만 할 수 있도록. 예. 오늘 내일 여러분 즐거운 날 되시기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일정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는데요. 저희가 거리는 뭐 지금부터 한 3시간 정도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1시 전에 도착을 할 것 같은데요. 가는 중에 그 휴게소에서 한 군데 들렸다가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도착을 하시면은 그 식사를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식판으로 이렇게 배식 받으셔서는 오늘 점심 드시는 건데요. 좌석이 90석이에요. 좌석이. 그래서 좌석이 조금 모자라요. 그래갖고 도착하신 대로 짐을 로비에다 놓으시고 바로 들어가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식사하고 나오셔서 이제 로비에서 좀 계시면은 각군 회장님들이 방 배정해드려갖고 방 호수랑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때 방으로 올라가셨다가 잠깐 휴식 시간 가진 다음에 3시경에 저희가 거점 날씨가 괜찮으면은 부석사에 관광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석사가 거기서 한 15분 정도 있는데, 거기 부석사에 보면 무량수전이라고 우리나라 최고 오래된 그 목조 건물도 있고요. 그 유서 깊은 그 사찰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오히려 비가 살짝 오고 이런 날씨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쪽에 지금 현재 날씨 알아보니까 비만 약간 내리고 있고 뭐 바람이 불거나 뭐 폭우가 내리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답니다. 그래서 날씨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아주 비가 많이 오지 않으면은 부석사 관광은 3시경에 올라가셨다가 그 다음에 한 5시쯤 다시 귀가하셔서 그 다음 일정으로 뭐 입소식하고 저희가 저녁 만찬 준비한 저녁에서 이렇게 좀 여행도 즐기시고 하는 그런 시간으로 하려고 하고요. 부석사 관광은 한 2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부석사 관광을 하셨거나 아, 난 피곤하시다 그런 분들은 그냥 방에서 쉬고 계셔도 됩니다. 이거 뭐 강제적으로 전부 다 가시는 건 아니고요. 또 방에서 쉬셔도 되니까요. 그래서 오후 일정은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걱정을 했던 게 지금 이 저희가 가는 소백산 생태탐방원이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바로 그냥 예약해갖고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좀 그 아는 분들 통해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인터넷으로 예약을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저희가 어떻게 저희 단체 설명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좀 받아주셔갖고선 지금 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정원이 104명입니다. 원래는 전체 받을 수 있는 인원이 104명인데 저희가 오늘 예정돼 있던 인원이 128명이었어요. 그래서 한 24분이나 초과가 되어서 약간 좀 혼잡스러울 것 같고 그랬었는데, 지금 저희가 인원 파악을 하니까 110분, 그러니까 좀 날씨 때문에 못 오시는 분도 있고 어떤 사정에서 못 오시는 분이 계셔서 110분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6명 정도 초과가 되니까 아주 그렇게 혼잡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근데 안에 시설이나 이거는 작년에 준공한 건물이기 때문에요. 뭐 편의시설이나 이런 깨끗함이나 이런 거는 괜찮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불도 색깔이 있는 이불이라고 약간 의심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이불을 세 세트를 돌려요. 세 세트를 돌려서 저희가 묶고 나가면 바로 그거는 세탁실로 가고요. 나머지 한 벌이 올라오고 나머지는 그렇게 세 개가 돌아가면서 오기 때문에 이불도 항상 바로바로 세탁을 하니까 그냥 믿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